첫 쌍수를 절개로 하면 재수술도 절개로 해야 할까? 쌍꺼풀 재수술을 고민할 때 많은 분들이 첫 수술을 절개로 했으면 재수술도 절개로 해야 한다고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재수술이니 당연히 절개법으로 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비절개 방법으로도 재수술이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기존 쌍꺼풀의 흉터가 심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전 절개선의 흉터가 진하고 유착이 강할 경우 절개를 하여 유착을 풀어주고 흉터를 제거해야 하기 때문에 비절개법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눈꺼풀 피부가 얇은 경우입니다. 피부가 두꺼운 경우 비절개법으로는 견고한 쌍꺼풀 라인을 만들기 어렵기 때문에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절개법으로 수술을 진행해야 합니다. 세 번째, 라인을 높이는 경우입니다. 모든 재수술에 해당하지는 않겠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는 라인보다 그 위치를 높일 때에는 피부 두께와 탄력 그리고 처짐 정도에 따라 비절개법으로 재수술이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절개 쌍꺼풀 수술 후에도 비절개법으로 재수술이 가능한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희 티에스에서 충분한 상담을 통해 적절한 수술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